요즘 강의가 일주일에 3번씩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역시 2번이 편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3번을 하는 게 좋다. 그게 어떤 지적인 삶을 향유하는 리듬에 더 잘 맞는다. 그래서 제가 이 3번, 일주일에 3번 강의하는 이 어려움을 감내하면서 내 강의를 기다리는 여러분들이 항상 저와 이렇게 같이 있다고 하는 거, 그러한 땅에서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 땅에 아주 우리 삶의 고귀한 측면 중에 하나인 이 장문화라고 하는 것이 여기 이제 왜 이 문제가 됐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사실은 간장고창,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처음에 이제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게 참 어려운 거예요. 사실 우리 김치도 이게 우리 김치 아니에요. 근데 이게 문헌적으로 이렇게 학구적으로 들어가면 항상 중국 사람들이 이런 것에 대한 근거가 되는 문헌을 항상 중국 사람들은 자기네가 먼저다. 그러니까 모든 게 오리진이다. 그리고 암암리 답답한 거는 세계인들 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이 이러한 사실을 accept 하고 있거든요. 암암리에 중국이 그래도 앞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중국 문명의 고문명 자체가 그게 우리가 갖다 준 거거든요. 사실 기자가 우리나라로 온 게 아니라 기자로 상징되는 그 은나라와 우리 고조선 문명의 관계에 있어서 사실은 우리가 은나라의 고등한 문명을 고조선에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과거에는 이런 얘기들을 하면 너무 국수주의적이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국수주의가 아니라 참으로 그것이 팩트라고 하는 것이 결국 21세기적인 사유의 근원이 돼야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사실 간장, 된장, 고추장, 김치 이 네 가지 전체가 한국밖에 없어요. 한국밖에 없어요. 중국의 파오차이라는 거는 그냥 배추를 그냥 파오한, 그냥 삭힌 것 뿐이에요. 그냥 거기다 이것만 소금만 넣어가지고. 그리고 일본도 김치라고 해서 학사이즈케라고 그래서 학사이즈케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것도 그냥 배추를 갖다가 소금에 절인 거예요. 그래서 꽉 짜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그 유치한 형태의 건데, 이것도 우리가 그 김치도 유네스코에 등재를 독자적으로 못하고 김치 장 담그는 거, 그러니까 김장 문화로 등록을 했다고. 이건 등록은 그래도 성공을 했는데, 김치라는 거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고, 이 간장, 된장, 고추장이라는 것도 중국에 현실적으로 중국에 된장, 고추장이 없어요. 마장이니 뭐 라자오장 그러지만 그게 우리처럼 이게 발효돼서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고추장이라는 게 전부 뭐냐면 그 뭐야 이 마파두부 만들 적에 그 쓰는 호남 사람들의 뭐 이 그리고 저 사천 이쪽에서 만드는 그 라자오장이라는 거는 우리 고추장하고 개념이 다른 거거든요, 이게. 그런데 간장만 해도 전부가 일본식 간장을 외간장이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뻗쳐 있기 때문에 뭘 등장하려면 어렵단 말이에요. 이건 전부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다 포함해서 장문화라고 하는 독특한 우리의 걸로 해서 지금 유네스코에 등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최근에 협회를 만들어서 조직적으로 학구적으로 이거를 활동을 해야겠다. 그래서 저한테 찾아온 거예요. 와가지고 대체적으로 내 제자가 왜 그 임원경제지리라는 그 방대한 우리 조선의 대백과사전을 번역하는 작업을 하면서 제가 기른 제자들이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임원경제지에 대한 게 나갔죠. 그리고 보현TV에도 나갔고, 그래서 그들이 그 찾아내는 문헌적 근거를 가지고 이 장문화협회 사람들이 조인트가 되고, 그리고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영양학자라든가 뭐 의학이라든가 뭐 여러 방면의 사람들이 이제 여기에 가담을 해서 지금 이 장문화협회를 만들었는데, 그 창립 총회에 제가 얘기한 것이 도올TV에 올라간 겁니다. 근데 딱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뭐냐면, 지금 내가 그런 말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우리의 근원은 콩이고 이 동양 문화의 근원은 콩이라, 단백질 섭취의 근원이 사실 콩이에요. 콩에서 오는 거거든요. 근데 서양은 그 단백질 섭취의 근원이라는 게 이게 우유를 가지고 이게 이제 낙농이라는 것도 이제 발효 음식들이고 우유로부터 시작해서 거기서 빠다 건져내고 뭐 치즈 건져내고 그러면서 서양 사람들의 모든 지금 뭐 파스타고 아니 모든 음식이라는 게 사실 낙농 계열을 가지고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게 남이 젖을 그렇게 빼먹는다는 게 참 그렇게 아름다운 얘기가 아니죠. 그 근본으로 독자적인 어떤 생명을 가지고 이게 되게 되는 게 아니라 그 같은 동물인데 그 남이 그렇게 자기 새끼 먹이려고 그 하는 거를 중간에 빼먹는 거, 이거 꼭 저 사실은 뭐 저 곰에서 쓸개 박아가지고 빼먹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어떻게 본다면, 이건 이 낙농 문화라는 게 상당히 이제 그 뭐 전쟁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상당히 유리하죠. 이게 그 단백질이 압축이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문제가 많습니다. 여기서 생겨나는 문제가 사실은 보이지 않지만 이게 엄청난 문제들이 많아요. 모든 인간의 질병이라든가 지금 비만이라든가 모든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이런 만성 질환이 이 계열하고, 그런데 그런 면에서 이 콩을 중심으로 한 이 식문화라는 것은 가장 부작용이 없고 안전하고 효율이 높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콩의 원산지가 과거에는 콩과 쌀의 원산지가 이거 자체가 사실은 이게 이 콩은 발해고 쌀이라는 것도 이 지금 저 고양 그쪽에서 나온 고양시에서 나온 걸 보면 만년 전에 벽시가 지금 오늘날 우리 형태랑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강 유역으로 이미 이 쌀 경작, 과거에는 뭐냐면 이렇게 아주 저기라면 다 이 동남아에서, 여기 동남아에서 쌀 문화가 이렇게 들어온 걸로 다 교과서에 적혔는데 지금 그거 다 틀렸습니다. 쌀의 가장 그 오리지널한 것도 이게 벌써 우리가 그 한국 사람이 만주 가서 만주에도 쌀이라는 거, 이 도자기라는 거, 이 물 담아가지고 이 수도자기라는 거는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만주에서. 근데 가서 완전히 그 쌀 문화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콩과 쌀이라고 하는 것의 이 주체가 이게 조선이란 말이에요. 이게 조선의 문화고 조선 품종이고 조선에서 이게 다 이루어진 건데, 이 간장만 해도 일본의 소위 간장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왜간장이라는 거는 재료가 콩이 아니에요. 쌀도 들어가고 밀가루도 들어가고 이 콩도 이 탈지분이라 이 탈지 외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요. 우리나라의 이 장문화라는 게 간장, 고추장, 된장이라고 하는 게 이게 하나잖아요. 하나. 세 개지만 이게 삼위일체란 말이에요. 아, 하나란 말이에요. 이게 콩과 물과 소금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그 나머지는 모든 게 자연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연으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왜간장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샘표간장이 다 일본식을 저기 했지만 거기는 이 쌀이고 밀이고 뭐 밀가루고 다 집어넣어 가지고 거대한 데에다가 이렇게 이 삶아 가지고 그냥 이 메주 형태로 하는 게 아니라 거대한 그냥 통에다가 그걸 삶은 걸 집어넣고 거기다가 자기들이 원하는 그 종균을 집어넣어서 그냥 3개월에서 한 6개월 동안 걸쳐 가지고 그거를 발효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균일한 자기들이 원하는 그러니까 염도를 맞춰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근본이 다른 거예요. 이거는 근본이 다른 거고, 우리 조선 사람들은 이거를 콩을 갖다가 이거를 삶아서 이렇게 메주 형태, 벽돌 형태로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다 이 지푸라기로 이렇게 매달아 가지고 방에다가 이걸 띈다고 그러잖아요. 메주를 띄워 가지고 우리 어릴 때 가지고 그 메주 띄는 냄새가 항상 방에서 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발효가 자연, 그 발효 과정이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이게 우선 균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 메주가 여기서 저 곰팡이들이 푸릇푸릇하게 하고 하면서 이 속이 다 자연스럽게 여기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매달아 놓는 거는 자기들이 매달아 놓으면 그 몇백 년을 그 집에 사는 균들이 들러붙는 거니까, 그리고 그 환경이, 그리고 매년 이게 달라지고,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이제 장독대에다가 이거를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장독대라고 하는 거는 이 임원경제도 뭐냐면 우리 때는 다 세면으로 했다 그러면 옛날에는 그 돌을 깔아가지고 거기다가 조그맣게 이 독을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독에다가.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덮으면 이 장독대라고 하는 게 이게 아주 어마어마한 예술이란 말이에요. 뭐냐면 여기에 물하고 메주, 뜬 메주가 들어가서 소금이랑 이거 하면은, 지금 소금이라는 건 바다죠. 물이라는 건 그냥 이 대자연의 가장 정화죠. 그 다음에 이 순수 콩, 이 세 가지가 이게 천지인이라 이 말이에요. 그 천지인이 여기 들어가는데 이게 여름에 아주 한참 뜨거울 때는 여기다가 손을 몇 초를 우리가 대질 못해요. 그리고 겨울에 극한의 추위에 가면은 얼음장이라서 이게 대지 못해. 네? 몇 초 못해. 그러니까 자연의 극한, 이게 하루에도 낮과 밤이 계속 하루도 이게 순환을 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사시 순환을 하면서 이 햇빛과 바람과 이 대자연의 모든 풍상이 이거랑 같이 연결이 되면서 거기서 자연스럽게 발효가 된다고 하는 이 극한 상황, 그리고 그 극한 상황의 모든 그 대자연의 가능성을 이 항아리가 다 구현해내는 그 어려운 극한을 이겨낸 생명이잖아, 이게. 에? 그 생명에서 생겨나는 장. 그리고 그 장을 빼고 난 거가 된장이 되고, 또 메주를 잘 저기 해서 그 고춧가루를 넣으면 고추장이 되는 거. 하여튼 이런 모든 삼위일체, 간장, 된장, 고추장이 이게 자체가 이 장독대 문화가 그야말로 우주의 집합체라는 거죠. 그야말로 하나의 코스모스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해월 선생이 된장, 고추장, 간장이야말로 하느님이다.
그렇죠. 하느님을 어디 가서, 교회 가서 찾아요. 장독대에서 찾아야지. 그래서 이 장독대 문화를, 이 거대한 코스모스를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 이거를 농촌 이 살리기 운동과 연계를 해서 이 농촌에서 전부 이 장문화를, 이 장독대라는 걸 되살려야 한다. 이거를 공장에 획일화된 환경 속에서 햇빛도 안 보고 그 온도를 대개 한 30도로 맞춘다거든요. 그거는 일정하게 한 6개월 동안 30도로 맞추면 기꼬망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맛을 완전히 자기들이 원하는 균일한 맛을 내죠. 근데 우리나라 이 장독대라는 거는 매년 어떤 맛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맨날 저기 할 때 또 여름에도 이 저기 하가 이거 뒤집어 이거 응? 뚜껑을 까고서 거기다가 그 파리 새끼들이 구더기 못 박게 그거 이렇게 망을 씌워서 덮어놓고 그걸 뒤집고 이러면서 맨날 그걸 보면서 이렇게 보면 그게 어떻게 부패하는지 발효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는 100% 성공을 하잖아요, 우리 장독대에서. 그러니까 이 슬기, 이 문화는 전 세계 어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일본식으로 본다면 비효율적일 수가 없지. 그러나 도법 자연에 내가 얘기한 그 아까 전에 도는 스스로 그러함을 본받는다. 이게 스스로 그러하게 생기는 거예요. 여기 어떤 균이 붙을지, 그리고 올해 어떤 기후 조건이 올지 모르지만은 그것이라도 거기서 변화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위대한 문화를 우리가 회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농촌 문화, 농촌 살리기 운동이랑 관계해서 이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도와드렸던 겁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열리는데 내일 모레 이 강의가 오늘 나가는 시점에서 내일 모레죠. 수요일 날 그 인사동의 루벤이라고 하는 그 갤러리에서 그 전시회를 선보일 텐데, 지금 준비를 해놓고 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아요. 상당히 좋은 전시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그 워낙 그 수운의 시를 제가 좋아하는 대가들의 그림을 내가 이렇게 방하면서, 중국 사람들은 그거를 이제 방이라고 그러죠. 나는 어떤 때는 이제 림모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임모 이렇게 거기에 놓고 그걸 봐가면서, 그러니까 이 모사라고 하는 게 그 우리 동양에서는 그게 이게 베낀다는 뜻이 아니고 그 사역의 그 기운생동을 말하는 육법 중에 하나로 이 모사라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사를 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자기 화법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그 모사라는 과정을 작품으로 당당하게 보여왔어요. 중요한 거는 한 하프는 순수한 제가 창작한 것들이 한 반이 된다는 거죠. 지금 60점이 나오는데 60점 중에서 하프는 제 그런 임모의 <clears throat> 이 방하는 작품이 한 반이 되고 그 반은 제 작품인데, 전체적으로 매 그림마다 제가 한문에 한시도 쓰고 한문으로 전부 썼지만은 그거를 전체를 세밀하게 다 주석을 해서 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림마다 엄청난 분량의 해설이 <laughs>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와서 어느 때 이렇게 쭉 돌아보시면은 그 해설, 각 그 작품의 해설만 다 읽으셔도 동학이 머리에 들어오게 되고 중국의 회화사가 거의 다 들어오게 된다. 그러니까는 상당히 그 전시회 치고 이런 스타일의 전시회는 우리나라에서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의미에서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살아있는 골동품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떤 의미에서 문인들이 자기들의 경지를 그저 그냥 그림으로서 그림 그 자체라기보다는 그러한 그 문인화라고 하는 전통 속에서 자기를 표현하고 그 철학을 표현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인화라는 것은 그림만으로, 이 제백석 선생도 누누이 얘기지만 우리 문인화라고 하는 거는 그림만으로 의미를 갖지 않는다. 반드시 그 옆에 있는 제, 거기에 쓰여져 있는 시가 무엇을 지향하냐에 따라서 이 그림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진다.
그러기 때문에 그런 시와 시화는 항상 같이 가는 거죠. 요번에 제 그림도 거의 다 제 자신의 시. 요번에 저는 수운 선생의 정신에 따라서 철저하게 백화문으로 아주 쉽게 썼습니다만은 그런 것과 이제 그림의 경지를 합쳐서 요번에 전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와 보시면은 굉장히 참신한 자극을 얻으실 수 있고 저 자신도 상당히 프라이드를 느낍니다. 좋은 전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뭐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그 수운 선생의 유지를 받들어서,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은 그 수운과 해월의 관계, 그 해월 관계의 핵심은 사실은 도통을 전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사실은 이 유교에서 굉장히 까거든요. 예를 들면 요순우탕 뭐 해가지고 문무주공 해가지고 쭉 내려가다가 뭐 공자에서 맹자로 내려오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주자로 와가지고 뭐 이 나중에 한국에서는 송자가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적통의 이것이 이건 개똥이다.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나중에 왕부지나 이런 사람들도 얘기하면 이런 개똥 같은 얘기들을 무슨 적통이 있느냐, 아? 학문에 무슨 적통이 있느냐. 이거는 저 서역에서 온 촌놈들이 의발전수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무슨 혜능한테 뭐 의발을 전수해서 그 적통이고 뭐 이거 이래가지고 이런 폐해를 학문이라고 하는 건 개방된 건데 무슨 적통이 있느냐. 그러면서 뭐 청나라 때는 아주 개똥으로 다 치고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수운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천도교 사람들은 뭐 수운이 해월한테 적통, 이게 웃기는 얘기예요. 모든 종교에서 이 적통주의가 나오면은 이 종교는 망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수운이 해월에게 도통을 전수한다는 얘기는 그것에 적통성을 부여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거는 혜능의 의발전수에나 해당되는 얘기고 우리 동방에는 그런 거 없다 이거거든요. 유학자들 그 냉철한 합리적 정신을 수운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했지만 개접을 했다가도 파접을 해버리고 오직 한 사람 해월을 불러가지고 부탁한 건 뭐예요? 수심정기예요. 수심정기라고. 수심정기하라. 그건 뭐냐면 여기서 수심정기인데 이때 지킬 수를 쓴 거는 약속을 좀 지켜라. 이 약속이라는 건 뭐냐? 내가 평생 깨달은 바를 글로 썼으니 이거를 한 글자도 고치지 말고 그대로 내라. 그건 이 해월이라는 사람은 그 수운의 부탁을 받고 그거를 철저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생활을 하는 거죠. 근데 이 해월의 이 움직이는 경로가, 이 경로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 해월의 경로가 수운이 경주에서, 그러니까 용담에서 다시 돌아가서 1893년에는 당당하게 봄부터
63년.
1863년 봄부터 그냥 당당하게 63년부터 야 이제 와라 와라, 나 이제 죽음을 각오하고 그냥 용담 연원이라는 걸 밝히면서 그냥 나가는 거야. 이제 그 나가다가 잡힌단 말이야. 응? 예. 잡힐 때 10명 정도의 제자들이 그 용담에 이제 거기 그 정운군과 그 <clears throat> 중앙에서 아주 그 높은, 그러니까 뭐 암행어사는 마찬가지죠. 그 높은 이 선전관이라고 하는 전관이가 이 전월전 때가 이 선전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운구라는 사람이 내려와서 이 수운을 체포해요. 용담을 쳐들어와서 그 체포하는 과정도 상당히 치밀하게 조사를 하면서 이제 체포하러 들어가는데 그 당한 것이 그게 12월 10일인가 그래요. 하여튼 그때에 혼자 당한 게 아니라 한 10명 정도와 같이 그 대선생 주문집에 보면 10명 정도가 같이 붙잡혀 갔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운 선생은 이내겸이라는 사람하고 같이, 그러니까 수운 선생 하나만 데려가기가 뭐하니까 이내겸이라는 사람을 같이 데려가는 거예요. 이내겸을 갖다가 같이 데려가는 건데, 그래가지고 서울 과천까지 왔는데 여기서 철종이 승하를 하니까 여기서 다시 내려보내요. 너희들은 우리가 서울서 너희들 지금 처단하고 이럴 수 있는 그 상황이 아니니 너희들 지방으로 내려가서 지방 관아에서 처리해라. 그래서 대구 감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1월 6일쯤에 돌아오셔가지고 여기서 한 3개월 고생을 하시다가 3월 10일 날 이제 완전히 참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때에 뭐냐면 이때 잡혔던 이 사람들은, 용담에서 잡혔던 사람들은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그 도망 안 가고 그냥 잡힌 사람들이니까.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했냐, 이 사람들을 죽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을 전체를 뭐냐면 귀양형을 보냈어요. 귀양형을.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이 이 사람들이 귀양을 가게 되는 것이 사실은 동학이 퍼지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최초로 퍼져가서 그 아주 오지로 귀양을 가는데 그게 대개 경상도하고 저쪽 강원도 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땅에서 이들이 조금 이제 수운 선생이 잊혀지고 날만 할 때쯤 이 사람들이 포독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커넥션에 의해서 해월의 행로가 나와요. 이게 이제 재미난 문제들인데 어떻게 해서 이제 해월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동경대전을 간행하게 되느냐, 이 과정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